수상한 집에 대한 제보가 잇따랐습니다.
아주 어떨 때는 짖는 소리가 어딘지 모르는데 여기까지 다 들려. 막 아주 왕왕왕왕 말도 못하게 많은가 봐.
냄새 나고 힘들지. 개똥 그 신문에 싼 거 그거 갖다 저기 어디다 버리는 거야. 똥 냄새 주면 숨이.
냄새, 소리까지. 주민들을 괴롭힌다는 그 집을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
저 집인 것 같은데.
어째 담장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까만 비닐이 뒤덮인 집은 철옹성 같기만 한데요. 틈새로 보이는 내부는 폐가인 듯 황량합니다. 좀처럼 범접하기 힘든 상황. 조금 더 가까이 살펴볼 방법은 없는 걸까 하던 그때
잘 보여요. 개. 개도 보여요.
뒷산에 오르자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비닐하우스. 마치 개를 가두기라도 한 듯 둘러쳐진 철창 너머로 수십 마리는 좋게 넘어 보이는 개들이 보이는데요. 대체 왜 이런 곳에 개들이 있는 걸까? 그런데 그때
개가 많은데 학대를 하는 건지 잡는 건지 모르겠네.
개를 학대한다? 좀 더 추적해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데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MBN 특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몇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얼른 가. 얼른 갈 거야. 바빠 바빠. 조용히 해. 입 다물어.
개들로 가득한 비닐하우스와 한 여자의 정체를 지금부터 밝혀봅니다. 제작진은 다시 한번 철옹성 같은 그 비닐하우스를 찾았습니다. 굳게 닫힌 문 너머에서는 인기척조차 느껴지지 않는데요. 한참을 기다리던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여자. 뭔가를 끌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대체 뭘 옮기는 것인지 무거운 자루를 연신 끌고 나옵니다. 자루 속에 든 것은 무엇일까? 또 여자는 뭘 하고 있는 걸까?
그럼 뭐 하는 데였어요?
그러니까 그 길러서 이제 보신탕 집에 대주고 그랬던 거예요.
개 농장이라고요? 소문의 진위를 당장 확인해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
계세요.
네, 어서 오세요.
개농장이라는 얘기도 있어서
가끔 그런 오해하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있는데 개농장은 아니고
안에 보여줄 수 있으세요?
시끄러운데 애들 막 엄청 짖어대고.
여간해서는 문을 열어주지 않을 분위기인데요. 그런데 그때
자, 그러면 한번 들어와서 보세요. 들어오세요.
웬일로 여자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저 아까 포대자루 옮기시던데 그게 뭐예요?
아, 이거요? 네, 한번 와보세요.
잠자코 제작진을 어딘가로 안내하는데요. 그러더니 검은 비닐 덮개를 열어보입니다. 대체 이건 뭘까요?
자, 이게 다 배변이에요. 이제 내년에 치워야 돼요. 1년에 한 번씩 모으니까.
이게 다 개들의 분변이라고요? 놀랍게도 이렇게 모은 분변을 돈을 내고 폐기 처분한다는 건데요. 그 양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과연 개가 몇 마리나 있는 걸까? 비닐하우스 안을 가득 채운 개들. 언뜻 봐도 그 규모나 수가 엄청나 보입니다. 그나저나 너희들 다 어쩌다 여기 온 거니?
네, 좀 있는데 다 유기견들 구조해가지고 갖다 놓은 거죠.
한 마리도 빼놓을 것 없이 유기견이라는데요.
여기는 이제 B동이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놀랍게도 비닐하우스 두 동을 채울 정도로 많은 유기견이 모여있는 상황.
여기 다 이렇게 철장 안에 이렇게 있어요?
네, 그렇죠. 애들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놔야지. 합쳐놓으면 또 애들 성격들이 다 다르니까 합쳐놓으면 또 싸우면 사고가 나니까.
그런데 개들로 꽉 찬 곳은 비닐하우스뿐만이 아닙니다.
아우, 불쾌해져 어둡다. 아우,
여자의 생활 공간조차 개들이 점령해버린 상황.
지금 한 몇 마리 정도 돼요?
한 170 조금 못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좀 사고 나서 들어오고, 아파서 들어오고, 이제 왕따 당해서 들어오고.
비닐하우스 두 동과 집안 곳곳을 채우고 있는 유기견만 170여 마리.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여자는 하루 종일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질 못한다는데요.
야호! 야호! 야호야!
그런데 청소하다 말고 잠든 개는 왜 깨우는 걸까요?
자는 거야? 아, 또 잘못했을까 봐.
곤히 잠든 모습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생활.
근데 지금 어느 놈이 어떻게 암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솔직히 몰라요. 눈으로만 보는 거니까 우리가 외관상. 한 99% 정도? 90% 넘게? 다 나이 많은 애들이에요. 10살, 12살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평균 나이.
병들고 나이 든 개들만 살고 있다 보니 몇 배는 손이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의 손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개가 한두 마리가 아닌 상황. 이번에는 또 냉장고에서 뭘 꺼냈는데요. 이건 주사기 아닌가요?
이게 인슐린이에요. 사랑이 어디 있어? 응.
매일같이 주사를 놓다 보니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다는데요.
너무 뭉쳐서 이거 풀어줘야 돼.
이게 뭉쳤어요?
네, 이게 주사를 찌르니까 이 근육이 뭉쳐있어요. 이거 풀어줘야 돼. 그러면 안 풀어주면 응어리가 돼가지고.
얘는 어디가 아픈 거예요?
당뇨에다가 쿠싱. 얘네들은 특징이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요. 이렇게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왔잖아요. <coughs>
그나저나 주사 놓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 것 같네요.
사랑! 아픈 애들 좀 마음 편하게 케어도 하고 병원도 갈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핵심이죠, 사실은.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힘든 거죠. 병원비도 뭐 수천만 원이 밀려있고. 아이고, 누워서 드시네.
나날이 늘어만 가는 병원비.
잘 먹네.
대신 여자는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픈 개들을 챙긴 다음 해야 할 일이 있다는데요. 뭘 하나 했더니 지금 손으로 사료를 섞는 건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사료 섞어요. 이제 세 가지 정도 들어갔으니까 그러면 이제 간식하고 아주 네 가지?
사료요?
네, 섞어야지.
아, 꼭 이렇게 섞어서 주세요?
아, 그럼요. 그래야 애들이 잘 먹어.
개들을 위해 서너 가지 사료를 특별히 배합해준다는 여자.
기다려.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사료만큼은 각자의 그릇에 담아주려고 애쓰고 있다네요. 애들 끼니를 해결하고 이제 한숨 돌리려나 했더니 이번엔 연탄 갈 시간이 됐습니다.
아우, 연탄도 사야 돼. 아우, 나, 미치겠어. 연탄도 주문해야 돼. 연탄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연탄을 들고 어디로 가나 했더니 방안 난로에 연탄을 넣기 시작합니다. 아직 11월도 안 됐는데 웬 연탄 난로랍니까?
벌써 이렇게 연탄을.
아우, 그럼 여기는 북쪽이라 최북쪽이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는 빨리 추워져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미순 씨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닥쳐올 겨울은 또 얼마나 혹독할까.
이번 겨울 나는 게 진짜 좀 막막하고 심란하고 좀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 비닐 더 막아야 되는데 아직 못 막고 있어요.
그날 오후 개 먹이랴 집 치우랴 잠깐 쉴 틈도 없이 움직이던 여자가 싱크대 앞에 섰습니다.
즉석밥 드시는 거예요?
시간도 늦었고.
몇 가지 사료를 섞던 정성에 비하면 단출하기만 한 밥상.
이렇게 드세요?
네. 여기다 뭐 별거 있나? 김치나 김이나 그걸로 끝이죠 뭐.
그런데 밥을 먹는 여자의 모습이 좀 불편해 보이는데요. 어디가 편치 않은 걸까요?
아, 얘네들 이제과 관련돼서 이제 땅 알아보러 다니다가 몸이 완전히 골아가지고 밥도 못 먹고 힘들어가지고 잇몸이 이제 먼저 뜨더라고요. 잇몸이 확 떠버리더라고. 그때 병원을 갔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여기에만 올인해 있다 보니까 못 먹고 막 그러다 보니까 신경 스트레스, 엄청 스트레스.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일을 뺐죠.
아픈 치아를 돌볼 수도 없는 생활. 대체 여자는 왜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걸까?
예전에 뭐 하셨어요?
에이, 뭐 물어봐. 묻지 마세요.
과거에 대해 묻자 대답을 피하는 여자. 그런데 제작진의 눈에 포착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붓이었는데요. 제작진은 취재 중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림 쪽으로 하셨다고 저도 들었었는데 예전에는 그림 한 점에 200, 300 팔았어요.
네? 과거에 화가였다고요?
사실 확인을 위해 제작진은 어렵게 과거의 지인을 만났습니다.
저도 이제 그림을 한 뭐 3, 40년 이제 오래 했는데 그때 당시에 봤는데 그 민화 작가로는 아주 제가 볼 때 아주 실력이 좋았어요. 그때 당시까지는 그림이 좀 잘 화랑가에서 뭐 많이 판매도 되고 그런 어떤 뭐 일명 낙가마라고 그러죠. 그 어떤 화상들이 많이 그림을 좀 이렇게 팔기도 하고 주문이 많이 좀 있었어요.
소문난 민화 작가가 왜 붓을 꺾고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걸까?
예전에 미술 전공하셨다고 하셨던.
아, 그림? 예, 좀 했어요. 동양화 계열인데, 저 민화라고 요즘 좀 많이 알려져 있죠? 주로 병풍을 많이 했어요, 우리는. 파티, 연애할 때. 그런데 치는 데는, 그래서 유명한 호텔은 다 들어갔지 뭐.
이야기 도중 뭔가 보여줄 것이 있다며 방 안으로 향하는 여자. 그러더니 정신없이 뭔가를 찾기 시작하는데요.
찾았는데? 이거야, 이거. 이것밖에 안 남았네. 내가 다 뒀는데. 이게 내가 그린 거거든. 연병풍.
이제는 찢어진 채 남아있는 한 폭의 그림.
그 당시에 좀 80년대 말 90년대였으니까, 뭐 한 500도 벌고, 지금으로 치면은 좀 액수가 크죠. 근데 내 주머니에 돈은 없어요. <laughs> 다 날라갔어요.
잘 나가던 화가의 삶을 버리고 유기견을 돌보는 삶을 택한 데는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
어느 집을 방문을 했는데 애를 바깥에서 요만한 애를 방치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삐쩍 말랐는데 그 계단을 이렇게, 그 집이 반지하 집이었는데 얘가 계단을 못 내려가고 쭉 굴러서 내려가더라고요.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안 키우실 것 같으면 절 주시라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와서 키웠었죠.
우연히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옆집 개를 구조하게 된 미순 씨. 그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유기견을 돌보기 시작한 그녀는 더 이상 자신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나 버린 개 때문에 결국 화가로서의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냥 뭐 그 당시에는 또 그리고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40대였으니까. 그때는 뭐 힘도 있고, 응? 크게 아프지도 않았고 그냥 끌고 가면 되겠지. 희망을 가지고, 없는 희망이지만 희망을 가지고 움직였던 거죠.
순식간에 달라져 버린 생활. 그녀는 지금 이곳에서 어떤 희망을 발견하고 있을까? 다음 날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걸까? 이른 아침부터 여자가 분주히 움직입니다.
그러더니 한 녀석의 배를 살피는데요. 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은 상태 같죠?
왜 이래요?
모르겠어요, 나도 지금. 조금 전에 발견했어요, 밥 주다가. 애가 똥 눌렸는데 똥이 안 나와서, 엉아가 안 나와서 그래서 털 때문에 엉켰나 하고 잘라주려고 보니까는 애가 그게 아니더라고.
어딘가 편치 않은지 녀석도 안절부절 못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
네, 자꾸 눌려고 그러는데 안 나오잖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는 상황인 듯 싶은데요.
에이구, 기집애야, 병원 가자. 달라당 웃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다. 아니, 병원 가자.
아픈 녀석을 데리고 병원에 갈 참인가 봅니다.
들어가자, 현이야. 괜찮아? 아유, 들어갔다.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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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 괜찮아? 괜찮아.
이게 한 마리예요?
예, 하나.
아니, 그게 어디가 아프냐고요?
탈장이 돼가지고 혹이 이만해.
아,
병원 보내려고요. 감사합니다, 기사님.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픈 개만 택시에 태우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있는 동물들이 다 멀쩡한 게 아니라서 약 배달도 많고, 그러니까 나도 일하는 날을 이렇게 도와드리고 그러거든. 그래.
현이야, 수술 잘 받고 와. 겁먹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 울지 말고 갔다 와.
택시 기사님의 도움으로 병원으로 향하는 현이. 별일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저렇게 그냥 택시 태워 보내요?
아, 예, 그럼요. 저기 기사님이 데려다주고 저한테 이제 잘 도착했다고 이제 문자 주세요.
아, 그래요?
네.
직접 안 가시고요?
제가 갈 수가 없죠. 어떻게 여기 있는 많은 애들 놔두고 또 어떻게 불안해서 못 갔다 오지.
그런데 무슨 일인지 비닐하우스 앞을 서성이는 미순 씨. 대체 무슨 일일까요? 불안한 마음 때문일까 안절부절 못하는 미순 씨. 결국 얼마 참지 못하고 전화를 걸어보는데요.
네, 네, 네. 네, 잘 도착했죠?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좀 안심이 되세요?
아이고, 진이 빠져, 진이 빠져요. 그래도 일단 병원 도착했으니까 이제 돈은 나중이고 이제 애부터 살려고 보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날 저녁 모처럼 휴식이라도 취하려는 걸까 미순 씨가 영상을 켜는데요.
이건 왜 틀어놓으세요?
애들 싸우지 않게끔 좀 사람 소리가 나면 좀 덜하거든요.
이게 웬일입니까? 보는 사람은 없고 개만 가득한 방안. 그 시간을 틈타 미순 씨가 외출에 나섰습니다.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미순 씨가 도착한 곳은 바로 마트. 일주일에 단 한 번 허락되는 자유시간입니다.
이게 뭐 다
1,000원. 간단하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
왜 간단하게 해서 먹을 것 다
시간이 없으니까. 왜냐면 조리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해서 빨리 먹고 움직여야 되니까.
맛과 영양보다는 효율이 우선인가 보네요. 그런데 잠시 집을 비운 사이 그 새를 못 참고 난장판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글쎄. 여자는 호통은커녕 당연하다는 듯 청소를 시작하는데요.
말 안 들었어, 걔가? 그랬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격해.
풀어진 거예요?
네, 풀어졌죠. 금방 풀어져요, 우리 반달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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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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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우리 반달이 이뻐.
반달이 네가 사건의 주범이니?
얘들아, 이제 자라, 잘 자.
오늘도 긴 하루를 보내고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 아침에 눈 떠 잠들 때까지 그 누구와도 소통하는 법이 없었던 여자. 고단함을 나눌 이가 아무도 없는 걸까요?
아, 그럼 가족분들 또 따로 계세요?
아, 그럼요. 동생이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몇 년은 됐네. 그다음에 언니하고 둘이. 그 외에는 뭐 형제들, 오빠들 못 만나잖아요.
오빠들은
그렇다면 가족들은 미순 씨의 삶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화실 가서 그림 그려서 돈을 벌었어요. 말하자면 돈을 벌어서 집에 경제적으로 도움도 주고 뭐 오빠 등록금도 내주고 그런 식으로 본인이 대학을 가기보다는 이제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희생을 한 거죠, 본인이. 네.
오빠분이랑은 교류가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오빠 같은 경우는 입장에서는 그거를 하지 마라. 너가 이걸 다 정리하고 나오면 내가 기반이 될 수 있게 도와주마. 하지 마라.
음.
그렇게만 얘기하죠. 저 같은 경우는 자주 못 가보고 뜨문뜨문 가다가 예, 어느 순간에는 이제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저는.
그렇다면 여자는 왜 가족들과 멀어지면서까지 개들과 함께하는 걸까?
얘네들 키우는 매력이 뭐예요? 그냥 뭐.
아, 사람은 배신을 하잖아요. 난 제일 싫은 게 이 사회생활 하면서 겪은 게 뭐냐면 사람한테 받는 상처, 사람들의 배신. 그게 굉장히 많이 보이고 당하고 하다 보니까 상처를 많이 받았죠. 근데 이 동물들은 그게 없는 거예요. 없잖아요. 배신을 한 거 모르잖아요.
사람한테 웃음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또 행복도 주고, 그거죠 뭐.
다음 날 보호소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개들의 사료가 떨어질까 노심초사하는 여자를 위해 한 사료 업체에서 사료를 보내왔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노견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한다는 소식에 수의사 선생님도 달려와 주었는데요.
근데 물론 이제 혼자서 관리하시느냐고 강아지 상태나 피부병이나 이런 것들이나 또 귀 청소, 눈 관리나 발톱 관리들이 좀 미비한데요. 이건 혼자 살기에는 너무 많은 마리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의 봉사자들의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에선 다가올 겨울을 위해 월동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170여 마리의 개들이 매일 사용하는 밥그릇 세척부터 시작해 겨울나기를 위한 보일러 설치까지. 혼자선 엄두도 낼 수 없었던 일들이 순식간에 해결됐는데요.
강아지들 안 쳤으면 좋겠네요. 이제 나중에 이거
형아, 고마워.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 많으니까 어떠세요?
아, 큰 도움 되죠. 큰 도움 되고, 모쪼록 하여튼 뭐 또 힘을 얻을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되고.
언제까지 이렇게 애들 돌보실 거예요?
현재는 그냥 살아있는 한은 그냥 보살핀다라는 거죠. 예.
아프고 병든 개들이 마지막 가는 순간을 지키고 싶다는 미순 씨. 그녀와 170마리 대가족의 보금자리에 따사로운 햇살이 계속 비추길 진심으로 바랍니다.